문재인은 오래전부터 대북 제재 해제에 대한 끝없는 집착을 보여줬습니다. 문재인은 평소에도 갑자기 뜬금없는 행동으로 갑분싸 상황을 연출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대북 제재 해제에 대한 집착도 정말 얼탱이 없는 상황에서 튀어나온 경우가 많았습니다. 북한은 아주 오래전부터 아웅산 테러나 칼기 폭파 등 국가 주도 테러 행위로 여러 제재를 받아왔습니다. 북한이 본격적으로 유엔의 제재를 받기 시작한 것은 이천육 년 첫 핵실험으로 핵무장을 본격화했을 때부터입니다. 계속되는 북한의 핵실험 및 도발과 그에 따른 국제적인 대북 제재 추세와 맞물려 대한민국도 금강산 관광객 피격 사망 사건으로 금강산 관광을 중단시켰고 북한이 사 차 핵실험을 감행하자 개성공단을 폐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국제적인 제재 속에서도 문재인은 집요하게 대북 제재 해제를 시도해왔습니다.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 시절 유엔에서 북한의 인권 문제를 규탄하는 유엔 대북 인권 결의안 표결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압도적인 다수의 국가들이 찬성 표결을 할 때 당시 비서실장이었던 문재인이 뜬금없이 그걸 당사자인 북한의 의견을 물어보고 결정하자고 주장하면서 결국 대한민국의 유엔 투표를 기권으로 유도했다는 내막을 송민순 당시 외교부 장관이 폭로한 것은 잘 알려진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야당 정치인 시절에도 문재인은 유독 대북 제재 해제에 집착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국군 장병들이 다리를 잃게 된 북한의 목함지뢰 도발 사건이 발생했는데도 문재인은 뜬금없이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경제 제재를 가한 오이사 조치를 해제하자고 주장하면서 그것이 햇볕 정책의 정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자 오히려 김대중 계열인 동교동계는 어떻게 도발 후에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냐고, 그것은 햇볕 정책의 몰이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라며 문재인에게 일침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북한의 사 차 핵실험에 대한 국제제재의 일환으로 박근혜 정부가 개성공단을 폐쇄하자 문재인은 이에 격분하며 개성공단 폐쇄 취소를 요구하였고 대통령에 당선되면 개성공단을 이천만 평 수준으로 확장하겠다고 공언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유엔 대북제재의 국제공조를 허무는 일이라며 비판의 목소리가 일었습니다. 문재인은 대통령이 된 후에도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에 대한 끝없는 집착을 보여줍니다. 문재인은 임기 초부터 북한의 핵실험으로 인한 유엔 제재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을 다시 추진하려고 애썼고 그때마다 미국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현 시점에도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북한이 은닉한 핵시설이 들통나고 회담 결렬 후 미사일 시험장의 수상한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또다시 문재인이 뜬금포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의 재개를 추진한다고 밝혔다가 이번에도 미국이 깝치지 말라고 단호하게 면박을 줘 깨갱하고 찌그러진 상태입니다. 문재인이 핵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압도적인 유엔 대북 제재에도 불구하고 북한에 대한 제재 해제에 끝없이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도 정말 그 이유가 알고 싶습니다. 영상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